올해 여름이 미국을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어. 어떤 면에서? 여러분, 새 정부가 출범한 뒤에 확장 재정 기조가 본격화되면서 국내 국채금리 한 달 사이 꽤 많이 올랐습니다. 국채 물량이 더 풀릴 것 같으니까 아유, 국채 가격은 떨어지고 금리 더 줘야 살 거예요. 이러는 거죠. 외국인 투자자들도 들어오고 있는데 미국 국채는 안전자산 지위 유지할 수 있을까? 이걸 묻는 시장의 물음표가 점점 커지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채권 투자 괜찮을까요? 하나증권 김상훈 연구원과 함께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채권 투자라는 게요. 이게 참 일반인들 입장에선 좀 일단 어렵게 느껴지고 옛날에는 큰 돈이 있어야만 할 수 있었잖아요.
네.
지금 국내 채권 시장의 분위기를 총평을 한다면 어떻습니까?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불안불안합니다.
네. 아, 솔직히.
네, 불안불안한데 제가 오늘 뭐 이 자리를 통해 가지고 뭐 전, 전반적인 분위기도 말씀드리지만 그렇지만 좀 투자할 만하다라는 제 의견까지 좀 말씀드리고 가고 싶은데, 우선은 앞에서 설명 주신 것처럼 확장 재정, 그러니까 재정에 대한 문제들 때문에 한국하고 미국 모두 다 금리가 좀 상승하면서 약세 분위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아, 네. 어. 네. 음.
국내 같은 경우는 한 팔월까지는 기다려보자라는 분위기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팔월 달에 저희 예산안 나오거든요.
오.
내년도 예산안.
아.
그 규모까지 확인하고 그게 정말로 시장 예상을 벗어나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추가로 들어가던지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이런 분위기가 지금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채권 금리에는 이번 주 목요일에 처리하게 되는 이 차 추경안에 따른 충격까지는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반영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정부가 추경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장기물 중심으로 금리가 추가로 오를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있는데 보시기에 어때요?
네. 어, 우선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게 우리가 추경을 한다는 거는 기존에 짜놨던 돈에서 부족하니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짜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또 세수가 많으면 재원을 활용할 때 많거든요. 잉여금을 활용해도 되고.
그렇죠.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돈이 세수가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적자 국채를 찍어야 돼요. 근데 적자 국채를 우리가 한 이천 년 이후로 추경을 여러 번 해왔는데 그때 적자 국채가 활용됐었을 때가 많았을 거잖아요. 그때 전체 추경 규모에서 재원이 적자 국채로 활용됐었던 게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근데 이번에 일 차 추경 때 보면 십삼 점 팔 조가 일 차 추경 아니었는데 적자 국채가 구 점 칠 조여서 칠십오 퍼센트보다 적었거든요.
네. 어, 그럼 나머지 돈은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
한은 잉여금이나 세계 잉여금과 같이 저희가 추경을 하면 쓸 수 있는 재원이 크게는 뭐 여섯 개 정도 됩니다.
아. 네.
뭐 지출 구조조정도 있고. 근데 근데 칠십오 퍼센트보다 적었다는 건 나머지 재원들 많이 사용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우리 다른 데서 끌어올 데가 없네요, 이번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차 추경은 이십조 원이면 거기에 저희가 조금 방금 말씀드렸던 평균 한 칠십오 퍼센트를 계산해보면 그게 또 국채로 나올 건데 다만 이거는 시장 가격에 좀 반영이 되어 있다.
네.
저희가 일 차 추경했었을 때 금리 하나도 안 올랐었거든요, 우리나라.
어, 그래요?
근데 오월 금통위, 오월 하순에 있었던 금통위에서 한은 총재가 좀 매파적으로 얘기했던 부분, 바로 이제 유월 삼일 날 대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서 여태까지 우리나라가 반영하지 않았었던 확장 재정 정책이 지금 오월 하순부터 유월 중순까지 한 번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서 단기간에 이렇게 금리가 많이 올랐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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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 한국은행은 앞으로도 계속 여러 가지 시장에 영향을 미칠 발언을 내놓을 테고 금리는 추가로 내려갈 것 같고 최근에 한국은행 총재가 이야기하는 건 아, 금리를 빨리 내리는 것보다 재정을 빠르게 살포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요게 복합되면은 채권 금리에는 어떤 영향을 줍니까?
우선은 채권 금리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뭐 주식 쪽에서도 채권 시장을 볼 때 관심 있어 하는 게 장단기 금리 차거든요.
네.
뭐 예대마진처럼 장단기 금리 차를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우선은 어, 한국은행 총재가 오월 금통위에서 우리나라 통화정책회의에서 이런 발언을 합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는 되게 비둘기파적으로 얘기했어요.
네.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월에 봤었던 레벨보다 기준금리를 더 낮춰야 될 것 같다. 그리고 내년에도 실질 지디피에서 잠재 지디피를 뺀 그 지디피 그 갭 자체가 마이너스 폭이 더 커지기 때문에 이 얘기는 사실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이거든요.
네. 아. 그렇죠. 빨리 금리 내려야 된다는 얘기죠.
에, 네. 근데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마지막 질문에 대한 답이 우리나라 기준금리 이 퍼센트보다 내려가는 거는 적절치 못하다라는 쪽으로 시사를 했단 말이에요.
네. 어, 잠깐만요. 빨리 내려야 되는데 이 퍼센트보다는 내릴 수 없어. 그러면 하단을 시장에 알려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오월 달에 인하를 해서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가 됐거든요. 그럼 대부분이 영 점 이오씩 내리고 올리려고 하니까 그럼 남은 통화정책회의가 칠, 팔, 십, 십일 우리나라 네 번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금리 두 번밖에 안 내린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근데 그 이 점 영도 확실히 말을 한 건 아니거든요. 당연히 선제적으로 우리 어디까지 내려라고 말할 절대 할 수 없으니까요.
아. 그럴 수 없죠.
근데 시장은 한 이 점 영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럼 올해 이 점 영이 끝나면 내년을 생각해야 되는데 내년에 금리 인하 기조가 끝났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인하 사이클 종료 이후에는 국채 금리가 반등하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아직 하반기 시작도 안 했잖아요.
음.
근데 내년까지 땡겨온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한은 총재님 스포하셨어요.
<laughs>
시장에 이 기준금리 스포하시면 어떡해요. 채권시장.
아니 그럼요. 기준금리하고 채권금리는 통상 같이 갑니까?
네. 같이 간다기보다는 선반영을 항상 먼저 합니다. 저희가 주식도 호재가 있을 것 같으면 먼저 반영하고 실적이 나오게 되면 그거를 이제 소화하는 것처럼 우리나라 그 채권 시장 같은 경우도 만약에 금리가 인하기가 계속 될 것 같다 그러면 지금 기준금리보다도 우리가 보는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최종금리 어디까지 내려갈 거다를 반영해서 기준금리보다 하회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습니다.
음. 네. 아, 먼저 가는구나. 그 출발선에서 권총 땅 쏘기 전에 내려갈 거니까 저 먼저 내려갈게요.
네네. 네.
이렇게 가는구나.
근데 먼저 내려갔는데 갑자기 총재님이 하단을 딱 막아버리신 거죠.
네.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예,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서 다시 얘기를 돌아오면 그래서 단기 국채 금리는 좀 반등을 많이 했어요.
네.
이전까지 많이 내려갔다 그러면 많이 올라왔고 추경 같은 경우는 우선 일 차, 이 차 추경이 반영이 되다 보니까 금리 올라가고 나서 추가로 올라가지 않아서 장단기 금리 참 좀 축소되는 그림들이 최근에 한 유월 들어서 많이 나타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단기 채권은 기준금리의 변화를 좀 민감하게 반영을 하는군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국내 채권에 관심 있는 분들은 금리의 방향성이라는 게 좀 갈피를 잡기 어려운 상황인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채권을 꽤 샀네요.
네.
그러면은 외국인 투자자들 보기에 어, 한국 채권을 투자할 만하다, 이거 수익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우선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과거를 살펴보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원화채를 샀던 그 물량들이 대부분이 단기 국채 중심이었어요.
아.
왜냐? 빨리 들어와서 환차익 먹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단기채 위주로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음. 네.
근데 심지어 우리나라 환율이 거의 천오백 원 갔던 게 지금 천사백, 천삼백오십 원대까지도 내려왔다 보니까 환으로서 해외 입장에선 우리나라에 투자해서 환으로서 이익을 벌어, 벌어서 나갈 수 있는 구조가 많이 마련됐었던 거잖아요.
어, 그러네요. 원화 강세니까 이거 다시 달러로 바꿀 때 그냥 앉아서 수익을 보니까.
그죠. 그죠.
네.
무조건 해외 채권을 저희가 뭐 브라질 채권을 투자한다고 했었을 때도 금리만 보는 게 아니라 환도 같이 봐야 되거든요.
어, 그렇죠.
환율도. 근데 그런 관점에서 짧은 게 들어왔다면 지금은 내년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더블유지비아이라는 세계 국채 지수에 우리나라가 편입이 됩니다.
네.
그래서 물론 시월 칠일 날 마지막 반기 보고서를 좀 봐야 되긴 하는데 우선 사월부터 십일월에 내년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외국인은 이 자금을, 이 지수를 추종하는 자금들은 기계적으로 우리나라 배분된 그 포셔, 포지션을 사야 돼요.
음.
근데 그게 한 이 퍼센트 정도 되고 절대 규모가 이 점 오조 달러에서 삼조 달러가 이 더블유지비아이를 추종하는 자금이고 좀 비교를 편하게 해드리려면 엔비디아가 삼 점 오조 달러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시총이. 그러니까 그 정도 규모 되는 거를 추종을 한 자금이 있는데 거기에 우리나라가 이 퍼센트 포함이 됩니다.
어, 괜찮은데요. 네.
거기에 우리나라 한 천삼백육십 원 정도 환율 곱하면 한 칠십조 원에서 팔십조 원이 내년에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음.
물론 만기별로 다르게 들어오겠죠.
네.
그러니까 총량이 그 정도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우리나라에 투자할 요인들은 좀 있고 다만 더블유지비아이라는 지수는 장기채 위주예요. 장기 국채 위주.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전까지는 재정거래 유인 때문에 단기물을 많이 샀다고 하면 앞으로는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국채의 장기물도 장기 국채도 많이 담아 나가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아직 투자할 만한 여력이 좀 꽤 많이 남아있는데, 아니 말 나온 김에 그것도 질문 한번 드릴게요. 더블유지비아이 지수에 한국이 포함되면 되게 좋다 이 얘기 많이 들었는데 그게 원래 예정됐던 것보다 뒤로 미뤄졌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 빨리 넣어줄 것 같이 하더니 왜 그거 뒤로 밀린 거예요?
사실 여러 가지 루머들이 있는데 뭐 그거 우선은 기본적으로 정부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것들은 사실 저희가 그 이 더블유지비아이에 편입이 되기 위해선 여러 가지 절차 운용 시스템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미흡했던 것이 있어서 예, 조금, 조금.
네. 네. 음. 조금 맞죠. 조금. 네.
그래서 <laughs> 그것만 뒤로 좀 밀어서 원래 올해 십일월부터 들어왔어야 되는데 내년 사월로 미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고무적인 건 원래 올해 십일월부터 내년 십일월까지 일 년 동안 분기별로 네 개 분기 나눠서 들어오는 거였거든요.
네. 어.
근데 사월로 밀렸잖아요. 대신 편입 최종으로 백 퍼센트 들어오는 게 십일월로 고정은 시켰어요. 근데 이것도 과거에 없던 사례이기 때문에 만약에 시월 칠일에 그럴 일이 없겠지만 지금 뭐 정부나 저희 입장에서도 우선은 사월 달부터 십일월까지 이 더 이상 바꾸지 않고 기존에 지금 변경 안대로 외국인 자금들이 들어오는 게 적절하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래요. 시장에 하도 음모론이 많아서 한번 질문을 드려봤는데 뭐 예정대로 오겠죠.
네. 네. 네.
그러면 예, 그러네요. 뭐 회식하기로 했는데 내가 삼성전자 앞에서 식당 하는데 회식을 예약했다 갑자기 손님이 안 온다고 해서 눈물 흘리다가 아, 다음 달에 저희가 할게요.
네. 네.
그 성금 걸었다 이 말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요. 성금 걸었으니까 오겠죠.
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우리가 추가해야 되는 그런 변수가 하나 늘었습니다. 미국 국채, 이 돈이 몰리지 않고 있다는 게 좀 불안하기도 해요. 보통은 중동에서 전쟁이 시작됐다고 하면 안전자산, 금 사고 달러 사고 미국 국채 사고 이 공식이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는 이스라엘의 이란에 대한 선제 타격이 있었을 때 미국 국채 금리가 올랐단 말이에요.
네.
이건 던졌단 얘기인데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됩니까?
네. 우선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 선제 타격이 있었을 때 아시아장에선 미국 채금리가 빠졌어요.
어.
아시아장에선 선물 위주로 빠졌다가 예, 이제 미국장이 열리니까 금리 올라가고.
우린 사고 본장에선 팔고 이건 뭐지?
예. 근데 그게 가장 큰 이유는 우선은 이게 이 전쟁에 대한 이슈만 본 게 아니라 뭐 올해 초부터 계속 안전자산 지위가 흔들린다는 얘기가 나왔던 것처럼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내보이고 있는 정책들에 대한 이 변동성이 너무 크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안전자산이면 좀 갖고 있어야 되는데 변동성이 하루에 한 영 점 일 퍼센트씩 등락을 반복하니까 아, 이럴 바에 위험자산 투자하지, 수익률도 괜찮은데 라는 것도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와. 네.
두 번째는 과거에 뭔가 전쟁이 일어났었을 때보다 전반적으로 미국이나 globally 물가가 너무 높습니다. 그럼 유가가 건드려지면 올해 상반기 때 미국 물가가 내려왔거든요. 전년 동월 대비 기준으로. 근데 내려온 게 유가의 영향이 컸어요. 다른 영향도 있었지만 트럼프는 유가 약세를 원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갑자기 오월, 유월 기준으로 해서 올라가게 되면 가뜩이나 기저효과만 감안해도 하반기 때 미국 물가가 올라갈 걸로 봤는데 상반기 때는 유가 낮았던 부분들이 하반기에 유가까지 올라가 버리면 그 기저효과에 더해서 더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
그렇죠. 네.
그러면 연준이 금리 못 내리는 거 아니냐. 인하 못 하는 거 아니냐.
음. 그렇죠.
거기에 지금 비비비 법안까지 하면 재정적자 더 늘어날 것 같은데 아, 총체적 난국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채권 미국을 투자하는 시장 참여자들한테 다 알려져 있고 이미 좀 인지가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금리가 많이 밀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아마 라디오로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저는 주식만 해봤어요 이런 분들의 경우에 채권이 영 점 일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해서 불안해서 아 이럴 바에 고수익으로 가지라고 그 대목이 아니 영 점 일 퍼센트가 뭐 큰 건가 이렇게 느끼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채권 시장에서 영 점 일 퍼센트가 움직인다는 게 어떤 뜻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은 그 코로나 이전에 저희가 유동성이 이렇게 많이 풀리기 전에 뭐 우리나라 국채 시장을 보면 하루에 장중에 이제 종가 대 종가로 봤었을 때 정말 한 오비피 영 점 영오 퍼센트 포인트 움직이면 진짜 크다고 봤어요. 진짜 크다고 봤고, 저는 제 와이프가 주식시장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아, 네. <laughs> 아, 두 분이 다 자본시장을 쥐락펴락.
<laughs> 그랬는데 제가 이제 일 비피 영 점 영일 퍼센트 움직이는 거 가지고 막 일이 일비 하니까 예.
네. 어, 증시에서는 사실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오빠 속이 좁지 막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해왔단 말이에요.
<laughs> 아, 그래서 간장종지 이런 얘기.
<laughs> 네네.
아, 그렇구나.
근데 거기에 들어가 있는 그 사이즈 자체가 너무 크고 채권 발행 잔액 자체도 너무 크고 네, 네.
네. 채, 채권은 포엑스 라지야 사이즈가. 네.
그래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이 일 비피라는 게 움직일 때 가격에 대한 민감도가 duration인데 똑같은 채권도 만기가 일 년물이 있고 오십 년물이 있는 것처럼 거기서 가격에 대한 민감도를 계산하는 그 뭐 방식을 더해보면 가격 변동이 훨씬 큽니다.
음. 그렇죠. 네.
근데 그걸 투자하는 규모 자체가 지금이야 이티에프를 통해서 개인 투자자들도 조그만 금액으로 할 수 있겠지만 훨씬 큰 그 규모로 투자를 했었어야 되기 때문에 민감도가 훨씬 클 수밖에 없어요.
할 수 있죠. 자, 이제 이해가 되셨을 텐데 외국인도 좀 온다고 하고 지금 연구원님 말씀을 조근조근 듣다 보니까 어느덧 채권을 찾아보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어요.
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지금이 채권에 투자하기에 더구나 개인용 국채가 많이 풀리고 있는 요 시점에 어떻게 들어가 볼 만합니까?
네.
우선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게 되게 솔직히 불안불안하다였잖아요.
네.
근데 다만 제 의견을 좀 말씀드려보면 시장은 우리나라 채권 시장은 팔월까지는 기다려보자예요. 내년도 예산안 발표되는 거 보고 좀 이 수급 공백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들어가자.
어. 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당장 목요일 날, 이번 주 목요일 날 에프오엠씨가 열립니다.
그렇죠. 기준금리 결정하죠.
네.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시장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동결을 보고 있어요. 근데 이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 충격이 있지는 않고 올해랑 내년에 몇 번 인하를 할 건지가 되게 중요할 거고 파월이 고용과 물가 중에서 뭐에 더 좀 민감하게 대응을 할 거냐를 힌트를 줄 거인지가 다 관건이에요.
음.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올해 여름이 미국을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어. 어떤 면에서 그렇죠?
우선 칠월 구일 날 상호관세 구십 일 유예한 거 다 어떻게 될지 다시 발표가 되고요.
시한 마감이죠.
네, 그리고 중국하고도 팔월 십이일인가 그럴 거고요. 또 하나는 팔월 달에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을 지금 계속 미루고 있는데 비상수단을 다 쓰는 게 X-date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근데 그게 팔월 정도에 종료가 돼요. 그때 협상 안 하면 미국 디폴트 납니다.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어느 방향으로 그 타결을 할 건지도 좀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때 국채 발행을 단기채냐 중기채냐 장기채냐 뭘로 발행을 해서 메꿀 건지도 나옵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일 분기가 관세에 저희가 증시, 뭐 비트코인, 채권이 다 요동을 쳤다고 한다면 이 분기는 환율이었죠.
네. 어.
관세에서 환율로 넘어갔죠.
그렇죠.
근데 저는 하반기는 다시 경기로 집중될 가능성이 높다.
경기.
그리고 관세를 포기하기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은 긴축 재정을 해야 돼요. 절대 재정 흑자로 돌릴 수는 없겠지만 재정 적자를 주-, 줄여나가는 정책을 해줘서 달러 약세를 동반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관세를 포기할 수 없다. 그러면 이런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이미 미국 국채 금리가 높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좀 저가 매수는 들어갈 수 있고 여기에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미국 은행들로 하여금 국채를 투자할 수 있게 에스엘알이라는 규제를 완화해 줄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수급적으로도 괜찮아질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해서 저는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레벨에서 좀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미국 투자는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고 그것도 영향을 꽤 많이 줄까요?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발행이 되고 유통이 많이 되면 그에 준하는 그 보관 자산이 필요한데 여기서 미국채 수요가 생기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요것도 시장의 국채 금리에 영향을 줄 만큼의 수요를 발생시킬까요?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되게 장기적인 플랜인 것 같고 투자 심리에는 분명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미국 국채 잔액 대비 스테이블 코인에서 미국채를 담보로 가지고 있는 그 비중 자체가 사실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실질적인 영향을 주지는 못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 중장기적으로 어, 미국 국채를 달러 패권이 뺏기지 않을 수 있는 하나의 이 뭐라 그럴까 수단으로 활용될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가 달러 약세를 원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축통화의 패권을 뺏기고 싶지는 않잖아요.
어우, 욕심쟁이. <laughs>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툴, 도구들을 이용해서 좀 보완해 나가는 쪽으로 계속 정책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요. 국내외 채권 투자는 시점상에 좀 시차를 두셔야겠네요. 그러면 국내는 팔월, 또 미국은 지금 오를 만큼 사실상 올라 있어서 지금 들어가도 그러면은 크게 손실을 보실 가능성은 높지 않은 상황?
네. 우선 타이밍을 되게 그, 어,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 그 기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재정 적자가 과거보다는 되게 많이 늘어났잖아요.
네. 음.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과거만큼 국채 금리가 똑같이 떨어지기는 어려울 거라고 저는 봅니다.
무거우니까. 네.
네, 근데 저는 십 년물, 미국채 십 년물 기준으로 제가 보는 적정 레벨이 수준이 사 점 삼 퍼센트 초반 정도 돼요.
사 점 삼이요.
근데 지금이 사 점 사, 사 점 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적정 레벨보다 거의 한 삼십 비피 올라갔었기 때문에 조금 경기에 집중해서 실업률이 올라가고 미국 경기가 둔화된다라는 신호가 잡히면 저는 한 사 퍼센트까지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때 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좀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지금 시점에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쪽도 아주 장기로 봐서는 안 되겠네요.
우선 장기로 보려면 진짜 내년 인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호를 받아야 되는데
네. 근데 그 사인을 전혀 안 주니까.
목요일 날, 이번 주 목요일 날 지금 시장의 예상이 올해는 원래는 삼월 달에 제시한 게 두 번 인하거든요.
어. 네. 네.
근데 한 번으로 줄일 수 있다라는 게 시장이 보고 있어요. 그럼 되게 매파적인 거잖아요.
어, 그렇죠.
긴축적인 거잖아요.
네.
근데 올해를 별로 안 내리되 내년에 실업률을 되게 전망치를 높이면서 원래 내년엔 두 번 내리는 거였거든요.
음.
그럼 올해 둘둘 하나였어요. 근데 이걸 한 번, 네 번으로 내려버리면 시장이 솔직히 내년까지 더 집중을 해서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네.
어, 그럼 큰 그림 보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생각보다 미국 금리가 절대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여름에 금리가 단기적으로 되게 빨리 내려갈 수도 있을 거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래요. 이번에 파월의 메시지가 어느 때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채권을 처음 투자해보고 이제부터 공부해서 투자를 한번 해볼까 말까 이런 분들은 어떤 것들부터 공부를 하고 염두에 두시면 좋을까요?
우선 아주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렸으면 어, 그날 내가 투자하는 국채 금리도 똑같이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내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
인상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시장에서 어떤 재료들에 주목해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는지를 많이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올해 우리나라는 팔월 달에 또 통화정책회의가 있는데 내년도 성장률을 얼만큼 끌어올릴지가 우선 키포인트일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팔월에 모든 재료가 몰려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우리나라 예산안도 있고요.
네.
그리고 팔월 달에 우리나라 내년 수정 경제 전망을 통해서 성장률 전망치도 올리는데 그게 혹시라도 우리나라 지금 잠재 성장률인 이 점 영까지 올려버리면 그거는 정말 이제 인하 끝났다라고 시사를 할 수 있는 힌트가 되기도 해요.
음.
그래서 그러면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네.
예, 그런 재료들을 계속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역시 여러분 시장에서 투자를 해서 돈을 번다는 건 남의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내 주머니로 가져오는 거잖아요. 세상에 공짜가 없네요. 저희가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할 때마다 여러분 초대할게요. 지금까지 하나하나 채권 이야기 알려주신 하나증권 김상훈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